홈페이지의 표지 두께 계산 시스템 이용 방법과 표지 편집 사이즈 계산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든프린팅을 검색하여 홈페이지를 방문해주세요. 홈페이지 메인 화면 오른쪽 로그인 아래 빠른 서비스에서 책 두께 계산기를 클릭해주세요. 책 두께 계산 페이지에서 도서 제작 옵션을 선택해주세요. 소프트커버와 하드커버의 옵션을 입력하고 페이지 수를 입력하면 책의 두께가 계산됩니다. 소프트커버는 가이드 파일을 지원하지 않으며 하드커버는 표지 가이드 파일을 지원합니다. 계산된 두께를 이용하여 표지를 디자인하거나 다운받은 가이드 파일을 이용하여 표지를 디자인해주세요. 다운받은 하드커버 가이드 파일로 표지를 제작하실 고객님은 다음 편 영상 참고해주시고 하드커버 표지 사이즈 계산 공식도 참고해주세요. 예시 사이즈로 하드커버 편집 사이즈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예시 사이즈인 가로 이백십, 세로 이백팔십 사이즈에 상하 좌우 플러스 삼 밀리미터를 더해줍니다. 책 옆면은 예시 두께 가로 십육 밀리미터 사이즈에 좌우 플러스 이 밀리미터를 더해주고 표지 뒷면을 추가하면 하드커버 보이는 면의 편집 사이즈가 완료됩니다. 하드커버 표지는 하드보드를 감싸서 뒤로 넘어가는 부분도 디자인해야 하는데요. 상하 좌우 플러스 십오 밀리미터를 추가해 주어야 합니다. 안쪽 빨간 박스는 표지 보임면 박스이고 바깥 파란 박스는 표지 옆면과 안쪽에서 보이는 면입니다. 하드커버는 표지 안쪽에서 보이는 면까지 디자인해 주어야 합니다. 설명드린 내용을 요약하면 현재 이미지와 같습니다. 계산된 값으로 어렵지 않게 하드커버 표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가이드 이용 표지 만들기는 다음 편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이상 충무로 이든 프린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